와, 그러면 숙모님 진짜 재벌이시네. 완전 뭐.
나?
네.
음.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 카는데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 못 들어보셨어요?
아니, 조물주는 조카가 조물주지.
예.
<laughs>
<laughs> 뭐라고 갑자기 훅 훅 들어오는 거 그거 숙모님.
어, 어, 어.
진짜 좋은 버릇이에요.
요번 달 말 회식 때 가게 문 닫고 한번 까볼까?
예. 아, 숙모님이 멘트를 깐다고요 진짜로. 안 돼요.
근데 손님한테 이러는 거야.
네.
이러면 안 되겠지만 배고픈가 보지?
예. <laughs>
그러고 맛있나 보지?
어. <laughs>
배부른가 보지?
예.
그렇지, 직원들한테 귓속말로 힘든가 보지?
<laughs> <laughs> 예.
피곤해 보이는 사람한테 좀 자지 그래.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도 있어.
예.
장난치고 싶을 때.
<laughs> 예.
근데 참는 거야.
예.
그냥 혼자 조용한 데 가서 막 웃을 때도 있어.
막 예, 그러니까.
응. <laughs>
저는 살이 자꾸 붙는데 숙모님은 점점 더 살이 빠지고.
그치.
예.
숙모 막 소리소리 지르고.
가진 게 많은 자는 예 그만한 고통이 뭐 따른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응. 음.
<coughs> 그죠?
조카는 가진 게 많은 자지.
예.
<laughs> 매일매일 피곤해.
아 그럼 그럼요.
응, 항상 상의하고.
예. 매일같이 중요한 일도 하고 고기가 보들보들하겠어요.
조카 볼살이 보들보들하다고. 음,
예. 숙모님.
조카 잘 있었어?
예.
어, 나 있잖아.
어. 왜요? 예.
할 얘기 있어.
예.
저기, 강 사장님이 우리 고깃집 분점 내달라고 막 그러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나는 그냥 이거 하나만 운영하는 것도 바쁘고 정신없는데 어떻게 분점까지 내냐고 막 그랬거든.
예. 네.
근데 우리 고기가 너무 맛있다고 하면서 돈은 얼마든 줄 테니까 기술 전수해달라고 막 그러더라고.
네. 네.
음, 그래서 생각 중인데,
네.
어떡하지?
글쎄요. 저는 그런 거를 잘 몰라 가지고.
좀, 그 사람 말 들어보니까 긍정적인 면도 있고 해서,
네. 네. 아 그 지금 강 사장님이 초밥집 하시는 분 말씀하시는 거죠?
음,
근데 뭐 초밥집을 하고 있는데 거기도 장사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또 분점을 내달라 캐요?
음.
그것도 운영해보고 싶대.
아, 아이 뭐 초밥집 해갖고 돈 많이 벌었나 보네.
그렇기도 하고 아들이 또 조리과를 다니고 한대.
예. 예. 아, 아들한테 하나 뭐 내주고 싶은가 보다.
음, 음,
아니면 초밥집을 아들한테 주고 강 사장님은 이거 분점 내서 할락하고 뭐 그런 그러나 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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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아들도 마련해주고 싶은 것 같기도 한데, 우리가 건물이 있잖아.
네. 예.
근데 저쪽에 저번에 내가 한번 눈여겨본 건물이 하나 있었거든?
예.
음, 그거를 하나 매입을 해서 그쪽에다가 분점 내라고 하고, 아, 그 월세는 강 사장님한테 내라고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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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요?
음,
그러면 뭐 좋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숙모님 지금 그 여기 그 하는 식당 건물도 숙모님이 가지고 있는 건데 안 그래도 건물주인데 그럼 건물 또 하나 사 가지고 진짜 건물 두 개 건물주 되는 거예요.
음, 어, 어, 그렇지.
와, 그러면 숙모님 진짜 재벌이시네. 완전 뭐 네.
나, 음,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 카는데
뭐라고? <laughs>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 못 들어보셨어요?
아니, 조물주는 조카가 조물주지.
예.
<laughs>
<laughs> 뭐라고요? 제가 왜 조물주예요? 좀 참 다시 발음을 숙모님 내가 언뜻 들은 것 같거든요.
어, 아, 몰라.
제가 뭔 소리 <laughs> 뭘 몰라요. 다 해 놓고.
알잖아.
<laughs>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잘 알잖아.
<laughs> 근데 솔직히 조물주는 숙모님이죠.
음, 음. 왜?
뭐 숙모님이 주인이지 솔직히. 주인은 그렇잖아요.
음,
그 조물주 할 때 주 자가 주인 주 자 아니에요? 맞죠?
맞아. 음,
그러면 그 주인은 숙모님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조물주도 숙모님이고 그죠?
그렇네.
그리고 건물주도 숙모님이고. 야, 숙모님은 진짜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시네.
음, 음. 아, 진짜로.
<laughs> 아니 뭐 고민 상담을 한다 카해서 막 전화를 하다가 갑자기 훅 훅 들어오는 거 그거 숙모님 진짜 좋은 버릇이에요 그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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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숙모님 때문에.
아, 맞아. 이런 식이지, 우리가.
예. 결국은 뭐 건물 매입하는 거 그런 거는 뒷전이고 예 서로를 웃겨 주기 위해서.
음, 맞아. 어.
예.
웃기고 농담하고 막 그런 얘기 하고 싶어가지고, 눈치 보다가 훅 들어가는 거지.
아. 맞아요. 네. 그럼요. 저도 인제 숙모님한테 배워 가지고 저도 인제 좀 하지 않아요, 저도?
음, 좀, 조카가 더해 보면.
더 하지는 않아요, 솔직히. 숙모님이 최고지.
그래? 아, 내가 최고봉이지.
예. 1 등이죠, 숙모님이.
음, <laughs>
이런 거를 저랑 얘기하는 거를 숙모님이 그 직원들 앞에서 가게 직원들 앞에서 한번 이거를 한번 하면 진짜 얘기하면 와 진짜 여기 직원들 진짜 다들 좋아하고 막 신나 갖고 일하고 막 지들끼리도 막 그렇게 대화하다가 막 손님들한테도 막 그래 대화하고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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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진짜 웨이팅 시간이 5 시간 막 이래 되는 그런 가게 될 거예요, 아마.
어, 우리 막 TV에 나오겠다 그러면 막 주인 입담이 아주 그냥.
그렇죠. 예. TV에 나가는데 그 방송국 사람들한테 우리 모자이크는 필수로 해 달라 카고 쪽팔리니까네 막 모자이크랑 음성 변조 필수로 안 해 주면 우리 안 나간다 카고 막.
어, 너무 진짜 특이한 식당이다 그러면.
예. 예.
어, 음,
가게 상호명은 밝혀도 되는데 주인 이름이라든가 얼굴 뭐 이런 거는 절대 비밀로 해 달라 카고 그다음서부터 숙모님은 인제 그 가게에 못 나가는 거죠.
응, 어, 어, 나 진짜 너무 창피할 것 같아.
<laughs>
어, 어떡해.
어 우리가 진짜 발톱을 숨기고 있어서 그렇지.
아, 음. 그러네.
예. 우리 뭐 점심시간에 가끔 진짜 바쁠 때 웨이팅 뭐 1-2 명 뭐 이 정도밖에 없잖아요.
음,
근데 아마 그래 되면 그렇게 가게 그래 굴리면 진짜 웨이팅 시간 5 시간 막 점심 먹으러 온 사람들 저녁 먹고 가고 기다렸다가 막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아, 진짜.
그러면 뭐 "이만큼까지만 손님 받을 테니까 그 뒷사람들은 따라오라 캐 가지고 주차장으로 데려가서 숙모님이 막 그 특유의 멘트들 쫙 한번 풀어주고 "너희들 솔직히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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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얘기 들으러 온 거잖아." 그러면서 예 그래 갖고 그냥 막 "다 들었으니까 꺼져." 막 이래 하면 막 공연 관람료 막 내고 예 막
어, 나 TV 나가는 거 아니야?
예 조심해야죠. 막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 쓰고
음, 음,
"니들 일로 따라와라." 해 가지고 거기다가 뭐 이렇게 돈 받는 거 모금함 있잖아요.
음.
그런 거 하나 놓고 예 알아서 보고 재밌게 본 사람은 알아서 성의껏 내고 이 새끼들아. 그리고 꺼져.
어,
예 이런 식으로 또 장사하면 또 가게 안에 붐비 예 많이 많이 안 붐비고 음식 안 내줘도 되고.
사랑해. 어, 사장님하고 얘기하러 왔어요.
그거지 솔직히. 막 직원들이 막 별의별 소리 다 하고 사장님한테 교육받아 가지고 막 그런 거 들으러 온 거니까.
어, 응. 우리,
예.
우리 한번 그 시간을 만들어 보자. 송년회 할 때 있잖아.
네.
음. 아니면은 요번 달 말 회식 때 가게 문 닫고 한번 까볼까?
네. 아 숙모님이 멘트를 깐다고요 진짜로? 안 돼요. 숙모님은 그냥 예 비밀스러운 사장님 그냥 예 베일에 싸인 사장님 그런 이미지로 해야지.
그럴까? 음.
이거 진짜로 오픈하면 진짜 우리 가게 웨이팅 시간 5 시간 되고 저 진짜 몸 죽어나요 진짜.
<laughs> 음, 음. 어, 그렇다.
피곤해서. 예.
아, 아, 진짜?
예. 아니면 그 강 사장님한테 그거 내주고 프랜차이즈로 해서 그거 분점 내주고 제가 오픈 기간 동안 제가 가서 숙모님한테 배운 걸로 막 직원들 교육시키고 손님 받을 때 막 그런 멘트 쳐버리고 예.
어, 음.
뭐 그래 가지고 예 문전성시를 이루게 만든 다음에 예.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그런 다음에 인제 그 소스 비법이나 음식 비법 이런 거보다 이게 사실은 중요한 거다, 강 사장님한테.
어, 그렇지. 어,
그거에 대한 돈을 내라. 예. 걔 가지고 몇 억 받아도 돼 그거는 진짜. 그러면은 그 예 몇 억 받아 가지고 숙모님 뭐 또 건물 하나 또 사고 계속 그런 식으로 그냥 프랜차이즈 계속 내주고 제가 가서 멘트 쳐주고 예.
이런 거야. 어, 어. 음, 음.
그러면 뭐 건물 뭐 그냥 수십 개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은 완전 기업 되는 거야.
<laughs>
이제
<laughs> 지금도 기업이잖아요 솔직히. <laughs>
솔직히 그렇지.
예.
근데 손님한테 이러는 거야.
네.
이러면 안 되겠지만 배고픈가 보지?
예. <laughs>
그러고 맛있나 보지?
어. <laughs> 밥 예.
배부른가 보지?
맞아요. "밥 먹으러 왔나 보지."
아,
막 이러면서. 아니 나는 이 발음이 좀 안 좋으니까 사투리를 쓰니까 이건 진짜 숙모님이 해야 된다 진짜.
아, 진짜?
예. 그러면 진짜 가족들끼리는 안 오고 가족들끼리 온 사람들은 막 욕하고 막 예.
음. 그렇지, 뭐냐고, 저 아줌마.
아 또 그게 걸리는구나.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예. 맞아요. 안 돼요. 그냥 우리 이 계획은 포기합시다.
그래, 우리 둘만 하자. 아, 그러자.
예. <laughs>
그렇다고 뭐 막말을 할 수도 없고.
예.
어, 음, 음,
저는 뭐 욕이나 막말을 해도 좀 저는 사투리를 쓰니까 너무 과격하게 들리고 좀 서울 사람들 가끔 그 욕하는 거 보면 좀 재밌게 귀엽게 욕하는 것도 있거든요.
음, 음,
제가 하면 그게 안 나와요.
억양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가 봐.
네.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기분 되게 나쁘고 막 예 장난치면서 친구들 이렇게 서울 친구들 보면 장난치면서 욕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게 안 되니까.
아, 음,
아 숙모님 때문에 진짜 일하다가 별의별 계획을 다 세웠네요.
그렇지.
<laughs>
직원들한테 귓속말로 힘든가 보지.
<laughs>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직원들은 숙모님이 그 뭐 그런 얘기해도 그냥 뭐 못 알아듣고 그냥 멀뚱멀뚱 눈만 끔뻑끔뻑 그래 할 거예요 아마.
음.
<laughs>
피곤해 보이는 사람한테 좀 자지 그래.
예. <laughs> 예.
진짜 사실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도 있어. 장난치고 싶을 때.
<laughs> 예.
근데 참는 거야.
예.
그냥 혼자 조용한 데 가서 막 웃을 때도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계속 우리 둘이 일하다 보면 뭐 다른 사람이랑 있을 때 그냥 평상시 말인데 예 가면 들어가서 자지 뭐 막 예 그 말을 할 때 쪼끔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 막 말을 막 머뭇거리게 되고 '그 하지 말아야 되나?'
<laughs> 응, 응, 그래. 그렇지.
막 이런 생각 들고 막 그래요.
맞아.
맞아요. <laughs>
가려야지. 나 지금 집에서 미역국 끓이고 있다.
미역국이요?
음.
미역국은 뭐 왜 끓이시는 거예요? 뭐 누구 생일이에요?
아니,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네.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못 끓이고,
네. 아 예.
이제 조금 시원해졌으니까 이제 끓이는 거야.
예예.
음, 이따가 우리 집에 미역국 먹으러 올래?
예. 예. 아 가야죠.
음, 조물주잖아.
네. 네.
이제 줘야지, 이제 <laughs> 큰엄마한테.
<laughs>
줄 시간입니다.
네. 아 맞아요. 숙모님이 주인이니까. 네.
주인님. 음, 맞아.
그럼요. 숙모님이 가게 주인이고, 예.
음.
건물주고 조물주고 뭐 진짜 모든 것의 주인이니까. 예. 시키는 대로 해야죠. <laughs>
그래, 그러고 조카가 좋아하는 단호박 샐러드도 만들어 놨거든?
예. 네. 아 진짜요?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숙모님이 하시는 거.
음.
예.
그거랑 마카로니 삶아가지고 마요네즈에 묻혀놨어.
예. 예.
우리 가게에서도 잘하잖아.
네.
음, 김치 볶은 것도 있거든?
예.
그거랑 해서 먹자.
김치볶음도 진짜.
음,
예.
들기름에 볶았어.
그러니까 저녁 시간에 그 저희가 저녁을 좀 일찍 먹잖아요, 가게에서.
음, 음,
그리고 먹고 그 가게 영업시간 마치면 그러면 좀 진짜 그때 되면 딱 배가 고파요.
음, 맞아.
그 숙모님이 집에 가서 또 밥 차려 주시고 그러면 그런 거 차려 주시고 그러면 진짜 맛있게 먹어요, 제가.
음, 음, 음. <laughs> 그래, 맞아.
맨날. 아시죠?
어, 살 좀 붙었지.
제가 진짜 예 허겁지겁 먹고 막 예 그러니까 저는 살이 자꾸 붙는데 숙모님은 점점 더 살이 빠지고 막.
응. <laughs> 그치.
예.
숙모 막 소리소리 지르고.
예. 그러면 뭐 무슨 안 좋은 일 있나 사람들이 막 걱정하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또 이걸 뭐 비밀리에 잘해야 되니까.
<laughs> 예. 아이 원래 그런 거예요. 가진 게 많은 자는 예 그만한 고통이 뭐 따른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응, 음, 맞아.
지금 제가 지어낸 말인데.
<laughs> 뭘 또 맞다 그래.
<laughs> 그죠?
조카는 가진 게 많은 자지.
<laughs>
어?
가진 게 많은 자는 숙모님이죠. 아요.
내가 좀 있지.
예. 맞아요. 진짜.
음,
대단하시죠, 숙모님이.
음, 숙모랑,
숙모님 혼자서 키운 게 진짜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그전보다.
음,
예. 저희 아버지가 맨날 그 얘기했거든요.
뭐라죠?
예. 그 숙모님이 서울에서 가게 하는 거 그거 키운 게 솔직히 그 숙모님이 다 키운 거라고.
음, 음, 어, 내가 뭘,
예. 숙모님이 돈 계산도 정확하고
음,
예 그런 거 뭐 돈 주고받고 하는 거 그리고 그 돈 어디다 써야 되는지 막 그런 거 계산 잘하시고 예 그래 가지고 숙모님이 가게 다 키운 거라고 막 음식
음. <laughs>
음.
솜씨는 당연한 거고 뭐 그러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아버지가.
아유, 감사하네. 처음에 고생을 좀 많이 했지.
예.
몰라서.
그렇죠. 하여튼 뭐 저는 모르는데 아버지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랬어?
네.
나 조카랑 같이 하니까 더 든든해.
네.
의지도 되고.
예.
우리 건물 또 보러 가자, 다음에.
아, 그거 제가 뭐 한다고 같이 가요. 숙모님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되지.
운전 좀 해.
아, 운전이요.
숙, 숙모 맨날 피곤해.
<laughs>
대단한 사람 만나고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피곤해.
예. 아, 그럼 운전은 당연히 해 드려야죠. 예.
어,
알겠어요. 그런 거라면 뭐 제가 당연히 해 드려야죠.
아이, 운전하고 또 코빠랑 같이 쐬자고 하는 거지.
예.
내가 뭐 혼자 가서 뭐해. 조카 데리고 다녀야지.
예.
응, 안 그래?
그래요. 그렇죠.
응. 중요한 일 할 때는 조카랑 항상 같이 하는 거지.
그럼요.
응, 항상 상의하고.
예. 매일같이 중요한 일도 하고 또 <laughs>
어, 그럼. 너무너무 중요해가지고 아주 그냥, 응, 어, 공기 같은 사람이야.
예. 그래. 맞아요. 그래 중요한 일을 계속하다가 숙모님이 조물주가 되신 거잖아요.
응.
그전부터 건물주였고. 네.
아, 참나. 아, 진짜.
네.
이따가는 그러면 가게에서 밥 먹을 일 있으면 조금만 먹고 숙모네 와서 좀 놀다가 배고파지면 내가 차린 거 같이 먹자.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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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러면 저야 너무 감사하죠. 아, 근데 귀찮지 않으세요, 숙모님? 집에서 자꾸 뭐 음식 해야 되고.
뭐,
그전에는 숙모님 뭐 집에서 밥도 잘 안 하시고 그냥 가게에서 대충 드시고 그러셨다면서요.
그렇기도 했는데 요즘은 또, 그렇게 하고 싶어.
예.
또 이러다가 안 할 수도 있어.
아, 그래요?
근데 재료가 있어서 한 거야.
예. 아.
같이 먹자, 이따가.
네. 그래요.
음,
그 미역국에 소고기 좀 많이 넣었어요?
음, 사태 부위로 해가지고 엄청 넣었어.
예. 예. 엄청 넣으셨어요.
어, 물 반 고기 반이야.
그래야 돼요. 물과 미역과 예 고기는 예 딱 비율이 다 똑같아야 또 네 맛있더라고요, 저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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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역보다 고기가 더 많어.
아, 그러면은 숙모님
오늘 만든 거는. 어, 어. 녹아내려 막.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2시간째 푹 끓이고 있거든?
와.
응, 2시간 더 남았어.
고기가 고기가 보들보들하겠어요, 진짜.
음, 보들보들한,
예. 뭐요? 말하세요.
아이, 조카
그냥 대놓고 말해 보시죠. 와요.
볼살이 보들보들하다고.
아, 볼살이요. <laughs>
어. 아, 귀여워가지고 아주 그냥.
아, 열에 빠져나가시네, 숙모님.
음.
<laughs> 나도 요래 빠져나가는 거 나도 요거 배워야 되는데.
그래. 아이, 더 능글능글하던데 뭐. 오빠가.
아, 근데 숙모님은 요래 하다가 질러 놓고 빠지고 막 요런 거를 진짜 잘하시잖아요.
아, 그런 거야?
예.
응, 그래.
예. 그래 갖고 막 혼자 다 질러 갖고 질러 놓고 그래 갖고 나도 막 그거에 장단 맞춘다고 막 나도 하다 보면 막 숙모님 갑자기 왜 이러냐고 빠지고 막.
응. 어,
<laughs>
걔는 하다가 빼고.
그렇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진짜. 잠깐만, 우리 정리를 잘하자고.
네.
알았지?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따 봐.
예, 알겠어요. 이따 가게에서 뵈면 되죠.
그래.
예, 알겠어요, 숙모님. 예.
안녕.
예.
음.